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Do not take revenge, my dear friends, but leave room for God's wrath. For it is written, It is mine to avenge, I repay, says the Lord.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깨달았던 분노와 억울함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에 대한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들 사이의 갈등과 문제로 어려움에 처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람들 사이의 억울함은 우리가 가장 연약해지는 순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거짓말, 부당한 대우, 또 이유 없는 비난, 또는 내가 이뤄놓은 것을 누군가가 뺏어가려 할 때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싸우고 싶고 스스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반격이나 복수가 만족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무기력함을 느끼고 오히려 더 많은 스트레스 속에서 극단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악한 상황을 통해서 악에 끌려가는 모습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상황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갚겠다. 내게 맡겨라. It's mine to avenge. I will repay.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과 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스스로 악한 상황에 빠지거나 만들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상한 마음을 보고 위로하시고 우리의 억울함을 해결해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선함으로 우리의 일을 빛처럼 드러내실 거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억울함은 우리의 내면을 무너뜨릴 수는 있지만 그 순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릴 때 우리의 마음은 다시 회복되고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분노가 쌓이기 전에 하나님의 공의에 우리의 싸움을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문제가 해결되고 또 참된 평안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육 절에는 우리의 공의를 결국 빛같이 드러내신다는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분하고 악한 상황을 인내하고 선한 상황으로 변화시킨 인물로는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은 분함과 억울함의 상징인 삶을 살았습니다. 형제들에게 시기를 받아 노예로 팔리고 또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인해서 오히려 선한 행동이 감옥에 갇히는 분하고 억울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삶 속에서 그 분노와 억울함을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또 묵묵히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요셉을 이집트 총리로 높이시고 또 그 삶 속에서 모든 것을 용서하게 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나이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는 요셉이 형제들을 용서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요셉은 그 억울함의 분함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구원의 도구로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우리는 억울함과 분함이 있을 때마다 악에 끌려가지 않고 분노가 쌓이기 전에 하나님의 공의에 우리의 싸움을 맡길 때 참된 평안이 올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이 억울하고 분한 순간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 그 분함과 억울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연단될 것이고 우리의 의를 빛으로 하나님께서 더 빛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 마음속에 있는 분노와 억울함을 끌려다니게 하지 마시고 그 분노와 억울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연단되며 하나님께 돌릴 때 정오의 빛같이 빛나게 하실 줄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 바라보며 인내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